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집 앞에 지금 예, 나가는 현관부터 눈이 지금 엄청 쌓였습니다. <laughs> 자, 지금 눈을 치고 계시는데요. 지금 뭐, 무엇보다 급한 것이, 자, 여기 천막입니다. 자, 우리 집이 앞인데요. 눈을 한번 쓱 밀어보겠습니다. 얼마나 쌓였는지. 자, 이렇게 많이 쌓였습니다. 자, 제 차에도 눈이 많이 쌓였습니다. 하얀 차래 가지고, 예, 차가 있는지 눈더미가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제가 방금 걸어온 자리입니다. 보시면 깊이가 상당히 깊습니다. 자, 그리고 앞집에서도 지금 눈을 치고 계시네요. 안녕하세요. 예, 오랜만에 눈 구경합니다. <laughs> 자, 앞집에서 지금 눈을 치고 있는데 눈 쌓여 있는 걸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 제가 여기 내려온 지 한 삼 년 됐는데요. 삼 년이 문제가 아니라 지금 몇십 년 만에 이렇게 오는 것 같습니다. 자, 요 아랫집에 이 천막인데요. 천막이 눈의 무게를 지탱하지 못할 것 같아서 이걸 털어낼 겁니다. 예, 털어내기 위해서 지금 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눈이 얼마나 올지 제가 온 예, 발자국인데요. 아주 깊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나무에도 눈이 내려서 아, 멋지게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쪽에 소나무도 눈이 잔뜩 쌓여 있습니다. 자, 여기 사장님은 우리 집 드나드는 입구를 지금 눈을 치고 계시네요. 자, 이렇게 눈이 많이 왔을 때는 눈을 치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눈사람을 만들듯이, 자, 눈사람 만들듯이 이렇게 눈을 굴리면 됩니다. 눈을 굴리면
어머, 웬일이야. 그 넓적하게 앉혀. 그리고 대가리, 대가리까지 올려.
오빠 저 천막 하고 있어? 아,
어, 하고 있어.
자, 눈을 이렇게 굴리면 눈이 다 젖어 가지고 뭉칩니다. 자, 눈을 또 굴리겠습니다. 아이고, 무거워. <laughs>
너무 크게 하지 마. 적당히 해.
그거 그거 그려놓는 거야.
돌리는 거? 동글동글 잘해야지. 씨. 이상하게 됐잖아.
또 이렇게 굴리면 되지.
이게 이쁘게 잘 돌려보라고.
아, 또 이렇게 굴리면 굴리면 돼.
동글동글하게. 어, 됐다 됐다. 이렇게 좀 더. 삐꾸 만들어야 됐다. 씨. 잘 돌려야지.
아, 이게 다 먹어 들어간다고.
옆에 오빠 좀 쭉 이렇게 두들, 이렇게 두들기면서 해야지.
아, 놔둬도 돼. 자동으로 이 무게, 무게 때문에, 무게 때문에 자동으로 다 젖어.
네, 네 번 해봤는데? 동글동글 옆에 쳐주면서 해야지.
아유, 굴리면 돼.
커피는 이따 먹을게 그거 하고?
어.
고생이 많네. 밥, 밥값은 해야지. 밥 먹었으니.
아, 아, 눈 까매졌다.
아, 봐라, 씨. 에이.
깨졌다.
에이.
그만 돌려. 너무 많아. 대가리 올려.
너무 크다.
밑으로 내, 그 밑으로 내려. 여기 저기 원목 저 저기니까. 야, 그만 그만 돌려 이제. 대가리 올려. 대가리는 그거는 그득해 놓고 대가리는 동그랗게 만들어.
자, 요렇게 또 눈을, 눈을 굴려가면 됩니다. 눈사람 만들듯이. 자, 이렇게 눈을 하나 뭉쳤습니다. 또 뭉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어, 나 여기 신발 다 젖었어. 안에 드라이로 말려야겠다. 신발 아까 빠지면.
아, 됐어, 그만해.
와, 그거 어떻게 올리려고 무거워서.
아, 그리고 저 사람들 이쁘게 만드는 것 봐. 뜯은 게 이제. 어머, 두 덩어리 다 했어.
그러니.
그거 올라가면 찌그러져. 남자, 여자 이렇게.
올라가는 게 아니야. 여기 썰매 만든다니까.
어, 두 개.
어,
어.
큰일. 우와, 눈이 더 온다. 아, 앞에 눈 좀 한번 쓸어보 가봐야겠다. 어디다 썰매, 여기다가?
어, 눈이 이렇게 쌓이죠. 자, 요렇게 눈을 굴려서 쌓아 모았어요. 미끄럼틀을 이렇게 만들 겁니다. 자, 완성되면 예, 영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런 식으로 눈을 굴리는 겁니다. 자, 이 굴로도 하나 만들었으면 좋겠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자, 중간 점검입니다. 눈덩이가 이렇게 이제 예, 갖다 놨습니다. 요 사이를, 사이사이를 눈으로 메꾸고요. 썰매를 비스듬하게 해서 예, 만들 겁니다. 자, 요 아랫집에도 눈을 뭉쳐 놓은 게 있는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눈을 요렇게 치우는 것보다도 굴리면 눈이 뭉쳐서 요렇게 됩니다. 요렇게 눈사람처럼 이렇게 동글동글 굴리면, 아, 예, 눈사람 이거 안 올려요. <laughs> <laughs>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예, 말아놨습니다. 자, 여기 눈사람이 만들어지면 또 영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눈이 엄청 왔습니다. 자, 이 눈을 다 모아서 놀이기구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집의 공사가 제일 큰 것 같습니다. 자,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날이 저물어 가고 있어서 중간 점검을 하고, 예, 마치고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은, 예, 미완성인데요. 예, 예, 내일 완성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눈, 예, 산성 같은 게 한 오 미터, 육 미터 정도는 쌓여졌습니다. 자, 이렇게 눈이 많이 쌓였고요. 자, 이곳 눈은 지금 계속해서 오고 있습니다. 자, 제 차가 완전히, 어, 바퀴 보이다시피 이렇게 묻혔습니다. 예. 그리고 저 앞집에 만들어 놓은 눈사람을 보면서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 눈사람이, 예, 두 개가 만들어져 있네요. 이렇게 쌍둥이로. 자, 이렇게 눈이 이 속초에는 많이 왔습니다. 내일 아침에는 엄청 많이 쌓일 것 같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